십오 정숙이 사실은 일본 패션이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 연애 상대로 인식되는 그러한 단점이 있어요. 치명적이게. 그러니까 지금 십오 정숙 좋다고 몰려든 남자들이 굉장히 좀 진지하지 않고 둘 다 진중하지 않고 굉장히 가벼운 느낌으로 유명한데, 그나마 십칠 영수는 외모나, 외모는 괜찮죠. 근데 역시나 사회적 지위, 십삼 광수도 마찬가지로 사회적 이미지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십오 정숙 입장에서는 진짜 조금 슬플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자기 스스로 십삼 광수는 자기 일본 좋아한다고, 일본 좋아하는 일본 팬 문화를 자기가 가져오겠다고 하는데 더 기분 나쁘죠. 정말 학창시절에 말도 하기 싫었을 수도 있는 그러한 느낌의 말을 자기가 그것 때문에 좋다고 하니까 자기 자신이 좋은 게 아니라 일본이 좋아서 자기 일본 패션으로 왔다 하는데, 근데 이게 십오 정숙이 알게 모르게 일본의 느낌을 너무 많이 내고 있어서 일단 동양적 마스크는 확실히 장점이에요. 십오 정숙이 동양적 마스크가 있고 남방계의 동글동글 부드러운 이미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가 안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조금 가벼운 단기적인 연애, 그러니까 단기적인 연애만 원하는 남자들이 꼬여가지고 진짜 중요한, 진짜 중요한 중장기적 청담동 며느리로 입성하는데 굉장히 어려움 겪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 뭐 이래가지고 미래가 보이겠나요? 미래가 솔직히 안 보이는 남자들의 전형이기도 하죠. 미래가 안 보이는 남자들이라서가 아니라 연애 결혼해서 중장기적인 설계를 하지 않고 그냥 일단은 만나보자 이런 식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사실 결혼 적령기 여자들에게 있어서 절대로 선택받을 수 없습니다. 빵표 빵표 그냥 빵빵 받는 거예요. 아 물론 이제 하나 받았지만 그거 이제 십일순자 비즈니스 목적으로 받아가지고 그냥 런친 거고요. 도망친 거고요. 그리고 십삼 광수를 리드하는 모습 없기 때문에 십오 정숙 입장에서는 사실 기업 엠앤에이만 신경 쓰다가 자기 인생 가장 중요한 엠앤에이 지금 망하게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십오 정숙이 좋아하는 일팔영오 보면은 굉장히 번듯하고 연애 결혼해서 진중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 지금 그런데 일팔영오가 일 호 정숙에게서 좀 도망치려고 하는 거는 일팔영오가 자기 스스로가 엘리트 사회 편입을 굉장히 원하고 있어요. 일팔 현숙도 굉장히 좋아했고 보면은 팔옥순과 같이 조금 이미 사회적 이너서클에 들어간 그러한 집단을 좋아하고, 그렇다는 의미는 사실은 일팔영오가 알 수 있듯이 일 호 정숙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너서클로 인정받기 어렵다는 것을 일팔영오가 선택 안 한 것으로부터 볼 수 있는 거예요. 일팔영오 계속해서 말 놓으라고 했는데도 말 절대 안 놓는 거. 사실 방송 프로그램에서 이런 경우는 거의 처음인데 일 호 정숙이 말 놓으라고 하는데도 끝까지 안 놓죠. 사실은 이게 굉장히 좀 의외인데 굉장히 벽을 치고 있다. 그래놓고선 팔옥순 택시 빵빵 탔는데 십팔 현숙에게 말 놓고 싶어서 난리쳤던 사람입니다. 십팔 기 본방송 때. 그 사이에 짧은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몰라도 그만큼 일 호 정숙이 사실 자기와 급이 안 맞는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고, 일 호 정숙이 외모, 그러니까 동양적인 마스크는 굉장히 좋지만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국의 인맥이 없기 때문에 일일영식에게 선택받지 못했듯이 일팔영오와 같이 자기가 이제 일팔영오가 자기가 전문직 하고 싶다고 계속 퇴근 후에 공부하겠다고 하는데 이러한 사람들의 눈에 보기에는 조금 부족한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번듯하고 연애 결혼에 진짜 진심인, 그러니까 일일영식이 일 호 정숙을 생각보다 선택을 안 했죠. 그러니까 일일영식 청담동 도련님이 보기에도 자기 친구들 여친 와이프 중에 이렇게 외부를 떠도는 사람들은 동료로 인정되기 어렵다는 거예요. 일일영식이 선택한 여자가 팔옥순하고 일칠순자가 있는데 두 명의 공통점 중 하나는 뭐냐면 둘 다 유전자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팔옥순도 그렇고 일칠순자도 약간 유전자가 시원시원하게 뻗은 그 느낌 때문에 일일영식이 무조건 남자들은 자기 친구의 여친 와이프와 급을 맞추려고 노력하고 청담동에 맞는 게 다시 말하면 팔옥순과 십칠순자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이 두 명은 사실은 선호하는 이미지가, 그러니까 이 두 남자가 선호하는 이미지요. 십칠영수하고 십삼광수가 선호하는 이미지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말초 감각적인, 저는 일본이 좋아서요. 일본이시네요. 어, 좋아요. 굉장히 그냥 단순하죠. 뭐 단순한 게 매력이라고 하면 할 수 없지만 이렇게 되면은 정말로 이 친정, 그러니까 십오 정숙 부모님이 들으면은 진짜 와가지고 여기 지금 십삼 광수를 한 대, 한 대 이제 물리치료해도 뭐 무죄입니다. 물론 이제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그리고 일칠영수도 일 호 정숙 부모, 그러니까 정말로 강남의 딸을 가진 강남 부모님이 보기에 일칠영수 나왔다 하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상견례 테이블 엎어집니다. 상견례 테이블 엎어지고 저기 신라호텔, 신라호텔 중식당 가가지고 그냥 짜장면 그릇 날아가요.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너 저리 가라 이렇게 하는데, 왜냐면 일칠영수가 너무 가벼운 느낌이 너무 심해서 이걸로 지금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사회적 지위도 조금 애매모호합니다. 둘이 이제 S전자인데 S전자에서 사실은 뭐 연구부서, 지원부서 백날 첫날 해봤자 뭐 그렇게 크게 남성적으로 매력이 다가오지도 못한다. 근데 물론 단기 연애하기엔 좋다고 봐요. 둘 다 일칠영수나 일삼광수나 단기 연애하긴 좋은데, 단기 연애 할 거였으면 지금 당장 사실 여자들은 나는 솔로에 나올 정도 되면은 일 호 정숙 되면은 그냥 지금 강남 길거리 걸어가면은 한 번호 백 개 따일 수 있어요. 단기 연애 하고 싶어요. 그냥 머리에 포스트잇 붙이고 다니면은 어 뭐지? 더 이거 유튜브 찍는 건가? 그러고서 거의 천 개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번호 하루에. 하룻밤 만에 단기 연애 하고자 하는 사람 천 명 받아요. 지금 이렇게 장난하고자 나온 거 아닙니다. 너무 장난스러워요. 장난스러운 느낌을 주는 건 좋은데 연애 결혼해서 장난스러운 모습 보면은 여자 입장에서 투자하기 싫습니다. 그리고 인생을 결국에 열심히 살아왔는데 자기의 미래가 보이지 않고 존경할 만한 남자가 될 수가 없죠. 근데 또 일 호 정숙이 좋아하는 존경할 만한 남자는, 존경하고 싶은 남자 그리고 만나고 싶은 남자는 이미 팔옥순 만나고 싶다고 런쳤으니까. 물론 팔옥순이랑 사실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 약간 겹치는데 팔옥순도 동양적 마스크로 되게 동글동글하게 부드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일 호 정숙은 왜 팔옥순에 비해서 비슷한 동그림에, 동글한 부드러운 이미지임에도 불구하고 밀렸냐? 일단 일본 패션이 너무나 마이너스였다. 이게 빅 마이너스예요. 최악의 실수고, 여기다 빨간 모자 이게 씌워, 씌워놔야 되는데 이거 보는 순간 가벼운 연애를 좋아하는 남자들이 그냥 벌떼같이 모여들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일 호 정숙도 약간 이거 빌미 제공했어요. 빨간 모자 쓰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본에서 뭐, 뭐 히라주쿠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나이 들면서 일본 좋아한다? 물론 이제 일본을 싫어하자는 건 아니지만 굉장히 마이너스예요. 여자 입장에선 진짜 진중한 남자 만나기 굉장히 어렵고 미래를 설계할 수 없는 거죠. 일본어 잘해요. 뭐 이런 남자들 한 백 트럭 꼬이고, 그리고 뭔가 느낌이 좋아요. 실제로 보니까 예쁘네요. 뭐 이런 말 해줄 사람은 솔직히 그냥 강남역 가면은 칠천 명, 팔천 명 하루 그냥 한 시간만 돌아다녀도 그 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패션이 굉장히 좀 애매했고 자기 전략 컨셉 자체가 연애 시장에 내놓을 때 결혼 시장에서 포지셔닝이 조금 약간 특이한 남자들을 꼬시는 전략으로 자기 스스로를 몰고 가고 있다. 빨리 바꿔서 차라리 팔옥순 벤치마킹해서 팔옥순 갖다 베끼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정답이다.